안녕하세요. 고급 지구과학 탐구 발표 해양과 조석단원, 기조력과 조석파에 대해 설명할 이일공사 김가현, 이일일삼 안도현입니다. 우선 목차는 기조력에 대해 설명하고 그 다음 조석파, 그 다음 개념 관련 뉴스 기사를 소개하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기조력은 이일공사 김가현이 설명하고 두 번째 기조석파는 안도현이 설명합니다. 우선 기조력이란 조석을 일으키는 힘으로 천체, 태양, 천체, 달과 태양이 지구에 작용하는 만유인력과 지, 지구와 천체의 공동 무게중심을 중심으로 공전하는 지구의 원심력이 합해진 결과로 나타나는 힘을 말합니다. 우선 좀 더 자세히 말하자면 지구와 달은 서로 끌어당기는 힘인 만유인력이 작용하는 동시에 지구와 달의 공통질량 중심을 기준으로 회전운동을 진행합니다. 지구의 질량이 달의 질량보다 약 팔십 배나 크기 때문에 지구, 달의 질량 중심은 두 천체의 중간 지점이 아닌 지구의 내, 지구 내부의 한 점에 존재하게 됩니다. 지구와 달의 공통 질량 중심 주위의 회전운동은 던져진 망치에 비유될 수 있는데요. 본 그림과 같이 망치의 머리 부분이 지구에 해당하고 이제 망치의 막대기 부분이 달에 해당합니다. 지구의 중심이 지구, 달의 질량 중심을 기준으로 공전을 하게 되면 지구의 임의의 점 에이비씨디도 공전을 하게 됩니다. 이 에이비씨디는 제가 임의로 잡은 것이기 때문에 다른 곳으로, 다른 곳에 잡아도 됩니다. 이때 원운동 바깥쪽을 향해서 지구의 원심력이 작용하게 되는데요. 각 점에서 원심력의 크기와 방향이 모두 같게 가지게 됩니다. 또 달의 중심 방향으로 달의 인력이 작용하는데 이는 원심력과는 다르게 크기와 방향이 서로 같지 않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그림의 각 에이비씨디 지점에서는 달의 인력과 원심력을 동시에 받기 때문에 두 힘의 합력이 기조력이 됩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설명으로 에이비 지점은 달에 가까워 달의 인력이 원심력보다 크기 때문에 기조력이 달 쪽으로 작용해 해수가 달 쪽으로 끌려가고, 씨디 지점은 원심력이 달의 인력보다 크기 때문에 기조력이 달의 반대쪽으로 작용하여서 해수가 달 반대쪽으로 끌려가게 됩니다. 이렇게 기조력의 영향으로 달의 방향에 지구와 달의 반대 방향 지구에서 해수면의 상승이 일어나게 됩니다. 다음은 기도, 기조력의 공식을 유도하는 과정입니다. 지구 반지름을 R, 지구와 달 사이의 거리를 D, 달의 질량을 M이라고 해보겠습니다.
옆에 그림과 같이 A 지점과 B 지점을 설정한 것을 볼 수 있고요. 여기서 이제 단위 질량에 작용하는 힘을 생각해보면 원심력과 달의 중심에서의 인력이 같다는 식을 세워서 알 수 있습니다. A에 작용하는 인력인 에프에이는 G 곱하기 디 알제곱분의 M, B에 작용하는 인력은 에프비 G 곱하기 D 플러스 R 제곱분의 M이고, 여기서 A에 작용하는 인력은 지금 지구 중심과 달 중심의 거리에서 R만큼 더 가까이 앞서 나가 있기 때문에 디 알제곱을 써줍니다. 이제 다음으로 A 지점에서 작용하는 기조력에 대한 계산인데요. 그래서 T, 이를 티에이라고 하면은 에프에이 마이너스 에프씨라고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식을 세워준 다음에 유도하게 되면은 마지막 세 번째처럼 식을 나타낼 수 있는데요. 그래서 D는 육십 알이기 때문에 그래서 D제곱, D분의 R과 D제곱분의 R제곱을 유-, 근사시켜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기조력 티에이를 D 세제곱분의 이지알엠이라고 나타낼 수 있는, 있습니다. B 지점에서도 마찬가지로 기조력을 계산해주면은 다음과 같이 나오게 되고, 이걸 통해서 A 지점과 B 지점에서의 기조력의 크기는 동일하지만 반대 방향을 나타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조석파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달과 태양에 의해 지구의 해수면이 기조력을 받으면 지구가 자전함에 따라 주기적으로 특정 지점의 해수면이 변동하는 조석현상이 일어납니다. 여기 아래쪽에 위치, 달이 위치한 경우와 경우에서 지구의 중심과 달의 중심을 이은 직선상에 있는 지점에서는 달의 인력을 받아 해수면이 상승하기 때문에 만조가 발생하고, 그와 수직하게 떨어진 지점에서는 해수면이 양옆으로 퍼지기 때문에 해수면이 낮아지는 간조 현상이 발생합니다. 현재 커서로 가리키고 있는 지점에서 만조이고, 이로부터 약 열두 시간 뒤, 즉 지구가 반바퀴 자전했을 때 또다시 만조가 될 것이라 생각할 수 있지만, 지구가 반바퀴 동안 자전할 동안 달 또한 지구 주위를 공전하기 때문에 이를 따라잡기 위해서는 열두 시간 이십오 분이 지난 후에야 다시 만조가 될 수 있습니다. 하루로 생각해보면 스물네 시간 오십 분 동안 만조와 간조가 각각 두 번씩 발생하게 됩니다.
조석현상은 달에 의한 조석, 즉 태음조석과 태양에 의한 조석, 즉 태양조석이 서로 혼합되어 나타나기 때문에 둘을 모두 고려해야 합니다. 위쪽에 있는 그림과 같이 달, 달과 지구, 태양이 모두 일직선상에 있을 때에는 태음조석과 태양조석이 서로 중첩되는 효과를 일으켜 만조일 때의 해수면과 간조일 때의 해수면이 가장 크게 격차가 벌어지는 사리가 나타납니다. 아래쪽에 있는 그림처럼 지구, 태양, 달이 서로 수직하게 있을 때에는 달에 의한 태음조석과 태양에 의한 태양조석이 서로 상쇄되어 만조일 때와 간조일 때의 해수면 차이가 가장 작은 조금이 나타납니다. 실제 조석판은 위도에 따라 서, 서로 다른 양상을 보입니다. 만약 지구의 자전축이 달의 공전 궤도면에 대한 수직선과 수선과 서로 평행하게 존재했다면 모든 위도에서 조석현상이 동일하게 나타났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구의 자전축은 달의 공전 궤도면에 대한 수선과 이십삼 점 오 도만큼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위도에 따라 서로 다른 조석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A 위치에 있을 때는 이 커서로 가리키고 있는 지점이 만조, 그리고 이 지점이 해수면이 가장 낮은 간조가 되기 때문에 하루를 주기로 하여 조석현상이 발생하는 일주조가 나타납니다. 그러나 그리고 B의 경우 현재 커서로 가리키고 있는 지점이 만조, 이 붉은색 선상에 왔을 때가 간조, 다시 이때 왔을 때가 만, 만조인 것과 같이 주기와 해수면의 형태가 다소 불규칙하고 복잡한 혼합조가 나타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저위도인 C의 경우 커서로 가리키고 있을 때가 만조, 붉은색 선에 왔을 때가 간조, 또 다시 커서로 가리키고 있는 지점으로 왔을 때가 만조, 즉 반나절을 주기로 일조현상, 조석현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이를 반일주조라 부릅니다. 북반구 해역 중앙에서는 전향력이 작용하기 때문에 조석현상이 발생하지 않는 무조점이라는 지점이 발생하게 됩니다. 또한 해양에서 에너지가 집중되는 만이나 해역과 같은 지형이나 열두 시간, 스물네 시간과 같이 적절한 공명주기를 가진 지점에서는 매우 큰 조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개념에 관련한 뉴스 기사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조일 때 해수면이 높아지고 간조일 때 해수면이 높아지게 되면 밀물과 썰물처럼 해, 해수의 흐름 또한 나타나게 됩니다. 이를 우리는 조류라 부릅니다. 물때표는 조류를 통해서 한 달간의 조석현상을 파악하는 전통적인 음력 체계이며 수산업계에서 주로 지금까지 이용되어 왔습니다. 해군이나 해운업계에서는 서양식 양력 체계를 이용해 조석을 통하여 하루간의 조석현상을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물때표에서 가장 조류가 약한 시점인 한조금 음력 팔 일과 이십삼 일을 십 일과 이십오 일로 바꾸고 하루의 조시차가 사십팔 분으로 여겨졌던 것을 불규칙성을 고려하여 사십 분에서 오십 분가량 사이로 새롭게 재편했습니다. 또한 단지 해류의 흐름만이 아닌 해수면의 높이 변화까지 추가적으로 고려하여 조석표와의 상관관계를 생각하였으며, 이를 기반으로 여기 오른쪽 그림에서 첫 번째 사진에 나와 있는 것과 같은 조석 조견표까지 제작했습니다. 이러한 점들을 복합적으로 적용하여 전통적으로 조석 현상을 파악하는 데 쓰였던 물때표를 재발견하여
자, 그 다음은 이제 세계 해양 원력이 기존 물때표를 보완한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역물 기준을 도입하였고, 두 번째 양력, 음력을 통합하였습니다. 세 번째로는 세계판 글로벌 격자로서 역할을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역물 기준 도입은 기존에는 조금을 음력 팔월 이십삼일 한 조금으로 보았으나 실제 조류가 가장 약해지는 음력 시월 이십오일을 역물로 재설정하였습니다. 두 번째 양력 음력 통합은 기존에는 음력 위주로 이제 나타냈지만 이제 세계 해양 원력에서는 양력과 음력, 월령, 달 모양을 한눈에 배치하여 이를 개선하였습니다. 마지막 세계판 글로벌 격자로서의 역할은 기존에는 한국 연안 중심이었으나 경도 십오 도, 이 세계시와 위도 십 도 간격으로 전지구 해역을 망라하였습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